알렉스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치자부 TV에서 진행하는 메시지 라이브 샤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4시 16분, 오늘 4월 12일이죠. 네, 4월 12일 4시 16분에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네, 내일은 무슨 날인지 혹시 아세요? 네, 내일은 바로바로 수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네, 혹시 여러분 가정에 수능을 보는 학생들이 있다면, 또 주위에 수능을 보는 학생이 있다면 아마 관심을 갖고 아셨을 텐데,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내일은 그냥 목요일이죠. 네, 물도 한잔 하면서 그래서 수능 보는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준비한 역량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통 또 내일 수능 시험 본 날은 예전에 1시간씩 늦게 회사들도 출근하고 했는데 요즘은 어떤가 모르겠네요. 내일도 10시에 출근인지 아니면 정상 출근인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쨌든 예전에는 수능 보는 날이면 엄청 추웠는데 이제 수능을 좀 당겨서 11월 달에 보니까 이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행히 예전에는 막 추위에 학생들도 떨고 학부모도 같이 떨고 했는데 지금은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네, 시험을 보는 수험생들한테도 이 5가지 메시지 샤워의 5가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네, 두 번째 메시지는 나는 존재 자체로 이미 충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수능생한테, 수험생에게 내일 대학 입학시험을 보는 대학 수험생에게도 이 5가지 메시지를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존재 자체로 이미 충분합니다. 셋째, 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넷째, 나는 회복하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나는 존재 그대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네, 이 5가지 메시지를 계속 여러분과 메시지 샤워 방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은 특별히 수험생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수험생들이 이 메시지를 갖고 있으면 내 안에 자기 자신의 그 메시지로 받아들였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날까요? 네, 한번 같이 볼까요? 네, 5가지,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잘 보이시나요? 5가지 메시지는 메시지가 뭐였죠? 나는, 네, 이게 또 거꾸로 나오네요. 잘 안 보이네요. 네, 그러면 요거를 세팅을 잠시만요. 네, 글씨가 이게 거꾸로 나오는 거죠. 그쵸? 네. 네. 칠판에 글씨 쓰기가 그러는 거는, 네. 그러면 글씨를 안 쓰고 그냥 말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5가지 메시지가 하나의 나무, 나라는 사람의 뿌리와 같습니다. 어떤 메시지로 내가 뿌리 내리고 있는지, 나라는 존재의 뿌리를 어떻게 내리고 있는지 달라질 수 있죠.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고, 나는 존재 그대로 이미 충분한 사람이고, 나는 능력 있고, 나는 회복하는 존재이고, 나는 존재 그 자체로 아름답다라는 이 5가지 뿌리가 든든하게 내 존재에 내려있는 사람과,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이야. 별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고, 나는 존재 자체로 이미 충분한 게 아니라 뭔가 불충분해. 그리고 나는 능력이 없어. 그리고 나는 회복하는 사람이 아니고 나는 존재 그대로 아름답지도 않아. 이 두 가지의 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의 그 차이는 엄청나겠죠. 네, 이 5가지 그 메시지 샤워의 뿌리는 이 뿌리가 얼마나 내 안에 존재 자체에 강하게 내려 있느냐에 따라서 이 메시지는 100% 자기 수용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네, 자기 자신이라는 존재에 대한 100% 자기 수용, 있는 그대로 자기 수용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100% 자기 수용을 했을 때 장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나를 있는 그대로 수용했을 때는 일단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먼저 근육의 이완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더 이상 불안과 근심과 걱정이 있을 리가 없겠죠. 누군가 나를 있는 그대로 100% 수용해준다. 배우자나 부모님이나 아니면 직장의 상사들, 동료들이 있는 그대로 나를 수용해주고 내가 뭘 꾸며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내가 모르면 모르는 대로 아는 만큼 그냥 있는 그 자체로 모든 걸 수용해 준다면 어떤 느낌이 될까요? 100% 내가 수용받는다는 느낌을 여러분 혹시 느껴보신 적 있나요? 네, 들어오신 분들 채팅창에 한번 인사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메시지 샤워 5가지 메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누군가 나를 100% 있는 그대로 수용해 줬을 때, 인정해 줬을 때 그 편안함, 존재의 편안함, 그리고 그 행복감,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요. 이거는 단순히 감정의 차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호르몬이나 근육에 영향을 미칩니다. 네. 내가 인정받은 느낌이 있다면 더 이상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니까 근육이 이완이 됩니다. 네, 근육 중에서도 수의근과 불수의근 두 개가 있죠. 네, 수의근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내 뜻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근육이 수의근이고요. 불수의근은 내가 움직일 수 없는 근육, 내 안에 있는 심장, 그리고 내가 호흡할 때 움직이는 폐와 관련된 횡격막과 관련된 근육, 이거는 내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입니다. 이건 바로 불수의 근육인데요. 내가 100% 수용받는 느낌을 받게 되면 이 불수의근들, 특히 심장이나 그 다음에 호흡과 관련된 근육이 릴리즈가 됩니다. 릴렉스가 됩니다. 이완이 되면 지극히 깊은 호흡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치 숨을 깊게 쉴 수 있고 마치 가슴 속에 박하사탕을 먹은 것처럼 뻥 뚫린 시원한 호흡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호흡을 편안하게 할 때 얼마나 행복한지 아시나요? 얼마나 가벼운 느낌이 드신지 아나요? 네, 아마 그런 호흡을 해보신 분은 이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얼마나 편안한지 아실 겁니다. 또 그 호흡을 호흡뿐만 아니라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이 또 분비가 됩니다. 내가 100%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이 인정받고 사랑받았다는 느낌을 들었을 때, 옥시토신은 평화의 호르몬입니다. 사랑의 호르몬이고요. 그래서 이 세상이 정말 아름답게 보입니다. 정말 행복감으로 가득 차고 온 세상이 나를 다 환영해주는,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면역 체계에도 영향을 미쳐서 우리 몸의 면역작용을 크게 강화시켜줍니다. 이렇게 메시지 샤워 5가지 이 메시지 샤워의 자기 긍정, 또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더라도 스스로 나 자신을 이런 존재라고 있는 그대로 인정해줬을 때 이런 세 가지 몸의 놀라운 시스템들이 작동을 합니다. 호르몬 시스템과 면역 시스템과 또 근육 시스템, 불수의근까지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100% 자기 수용에 대한 그 긍정적인 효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다른 사람이 있는 그대로 나를 100% 수용해주면 정말 행복한 경우겠지만 사실 그렇지는 않죠. 그럼 누가 해줘야 되나요? 바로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게 100% 자기 수용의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전달을 해야 합니다. 왜 계속적으로 전달을 해야 할까요? 내 안에는 몇 가지 메시지를 부정하는 마음이 이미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메시지 샤워 5가지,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존재 그 자체로 이미 충분하다. 나는 능력이 있다. 나는 회복하는 사람이다. 나는 존재 그대로 아름답다. 자체로 아름답다. 이 메시지를 아니라고 부정하는 내 안에는 그런 마음들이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마음도 5가지 메시지가 내 안에 깊게 들어가려면 반복으로 무의식 차원까지 들어갈 수 있게 끊임없이 반복을 해야 됩니다. 반복은 무의식이 학습하는 가장 좋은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반복이 중요하고요. 또 이 반복하는 과정을 감정을 넣어서 이야기하면 더 무의식이 쉽게 이 메시지를 받아들입니다.
그 밖에 은유적인 표현이나 스토리 이런 것들, 감각적인 표현들 이런 것들이 자기 무의식에 새기는 가장 좋은 방법들입니다. 이 메시지들은 5가지 메시지 샤워의 이 존재의 메시지는 머리에 새겨지면 효과가 있을까요? 네, 머리에 새겨지면 이해의 차원이고요. 네, 가슴에 새기는 건 더 깊은 영혼의 차원입니다. 따라서 이 메시지를 머리에 심어 놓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들어오신 분들, 채팅창에 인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개발한 메시지 샤워라는 방식으로 이 5가지 메시지를 전달해 드릴 건데요. 먼저 저와 함께 이 메시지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상태, 몸과 마음의 상태로 한번 만들어 보고 메시지 샤워 방식으로 한번 이 메시지를 받아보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들어오신 분들 인사 남겨주시고 저랑 함께 메시지 샤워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저의 리딩에 따라서 가볍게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가볍게 눈을 감으시고요. 네, 호흡을 코로 들이마십니다. 네, 숨을 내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코 속으로 깊게 들이마십니다. 시원한 공기의 흐름이 느껴집니다. 네, 숨을 내쉬고 내쉴 때 양 어깨가 한 칸 내려갑니다. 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네, 각자의 리듬에 맞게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쉽니다. 네, 모두 각자 자신만의 리듬이 있습니다. 그 호흡의 리듬을 알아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가까이 있는 소리도 들립니다. 또 멀리 있는 소리도 들려옵니다. 네, 가까이 있는 소리나 멀리 있는 소리나 서로 방해하지 않고 각자 그 자리에 있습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의자에 앉아있는 엉덩이의 감각도 느껴집니다. 땅에 닿아 있는 발바닥의 느낌도 느껴집니다. 손끝과 발끝의 느낌도 느껴집니다. 이렇게 호흡을 자신의 리듬에 맞춰 하다 보면 천천히 몸과 마음에 변화가 생깁니다. 그 변화는 아주 빠를 수도 있고 또 천천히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속도대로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변화하시기 바랍니다. 몸과 마음이 이완이 되면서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 마음의 창문이 열리면서 5가지 메시지 샤워가 소용돌이처럼 여러분 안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존재 그대로 이미 충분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회복하는 존재입니다. 나는 존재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나는 가치 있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회복하는 존재입니다. 나는 존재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이미 충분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회복하는 존재입니다. 나는 존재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나는 가치 있습니다. 나는 충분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아름답습니다. 나는 가치 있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합니다.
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회복하는 존재입니다. 나는 아름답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5가지 메시지를 메시지 샤워 방식으로 한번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으로 흡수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 채팅창에 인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안 누르신 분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렇게 5가지 메시지 샤워의 좋은 점, 장점들을 또 이야기해드렸는데, 이 5가지 메시지를 반복하는 것도 중요한데, 이 5가지 메시지를 반복할 때 몰입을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몰입은 어떤 작용을 하냐면, 사람은 누구나 자아를 가지고 있죠. 에고라고 하는데, 그 자아가 끊임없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생각들을 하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 근심을 끌어당겨서 하고, 또 과거의 상처를 가지고 계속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 저 생각, 흔히들 5만 가지 생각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이건 에고, 즉 자아의 작용입니다. 그러면 끊임없이 내 머릿속에서 제잘거리는 이 자아, 그리고 끊임없는 생각들과 걱정과 불안과 근심을 만들어내고 있는 자아를 어떻게 조용히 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 머리를 아프게 하는, 단순하게 생각만 하면 괜찮겠지만 이 생각들은 또 내 감정을 건드리고 이 감정들은 내 몸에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을 긴장시켜서 걱정을 하면 근육이 긴장이 되겠죠. 그리고 호르몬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면역체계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내 자아가 다양한 생각들, 과거, 현재, 미래의 근심과 걱정을 가져오는 차원이 아니라 이것들이 반복이 되고 계속 심해지면 이것들이 감정적인 동요하고 몸의 건강 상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면 이 생각들, 에고의 생각들을, 자아의 생각들을 어떻게 이 제잘거림을 멈춰야 할까요?
네, 바로 그 방법은 몰입입니다. 몰입. 나의 생각을 한 군데 몰입을 하는 겁니다. 네, 대상에게 몰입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몰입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일에 몰입을 할 수도 있고, 또 메시지 샤워에 반복적으로 메시지 샤워를 할 때 그 메시지들에 몰입을 합니다. 정말 100%의 관심을 100%에 몰입을 했을 때 에고는 멈추게 됩니다. 생각을. 네, 내 앞에 있는 대상에게 100% 관심을 갖고 몰입을 하는데, 다른 곳에 쓸 에너지나 그런 게 없겠죠. 그래서 특히 사람과 사람, 누군가를 만났을 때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우리는 흔히 내 앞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교류를 할 때 머릿속에선 계속 다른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이 말하는 게 어떤지 판단하고 평가하고, 또 내가 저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지만 또 내가 할 이야기들을 계속 내 머릿속에선 그 생각들이 꽉 채워져 있죠. 이렇게 되면 관계의 질이 아주 낮게 됩니다. 서로 연결이 될 수가 없죠. 이렇게 서로 각자의 머리에서 상대방을 평가하고 자기 자신이 상대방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서로 꽉 차 있는 상태면 서로의 연결감은 물론 당연히 없을 거고요. 또 심리적인 안정감, 편안함, 내 이야기가 받아들여지고 있구나라는 평온함과 인정받은 느낌, 이런 게 없게 됩니다. 그런데 100% 나의 관심을 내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100% 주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상대방의 무의식은 알아차립니다. 아, 저 사람이 100%의 관심을 나한테 주고 있구나. 내가 하는 말을 그대로 인정해주고 있구나. 머릿속에서 다른 생각을 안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상대방은 지극히 편안함을 느낍니다. 내가 인정받고 있고 사랑받고 있고 존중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느낍니다. 그래서 100% 내가 100%의 관심을 상대방에게 준다는 것은 100% 상대방의 말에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는 겁니다. 나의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들어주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에고의 복잡한 작용이 순간적으로 멈추게 됩니다.
즉, 나를 구원하는 길은 상대방에게 100% 몰입을 해주는 겁니다. 100% 나의 관심을 상대방에게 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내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 나를 괴롭히고 감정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게 했던 그런 생각의 꼬리들이 딱 차단이 되면서 잠깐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그렇게 몰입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여러분하고 같이 또 몰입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다음 내일도 여러분과 함께 메시지 샤워, 라이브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